아, 왜 다 닉네임이 G로 시작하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누르신 후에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주 일요일 5분께 구글 기프트카드 또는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뭐야, 왜 위로 올라가 있냐? 내가 방송에서 핵을 몇 번만 나왔는데 저 도대체 스핵, 에임핵, 공중부양핵, 어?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야, 부르스, 난리 부르스. 삼뚝. 노줌으로 쓸 거랬나, 아니야? 저런. 이렇게 도망다녀, 얘는. 총알이 없나, 총이 없나 보다, 얘는. 그러니까. 권총이지, 너. 맞네. 어쩐지 계속 빤스만 하더라고. 어우, 씨, 엄청 싸운다. 방금 하얀색 옷은 보시고 나머지는 사람이네. 도망가면 보시라기에는 그냥 무조건 도망가면 보십니다. 약간 그거는 아니야. 얘는 제일 불쌍해, 세상에서. <laughs> 야, 얘는 멀리서 왔나 보다. 좀 멀리서 왔나 보다. 차만 타고 지금 포친키 여기야?
에? 저 사람이다. 맞네. 뭐야, 쟤? 닉네임이 쏘지 말아봐요. 나 여기 안에 있는 줄 알았나 보다. 아까 누가 나 쏘던데? 뭐야? 어우씨! 얘 누구 쏘던 거지? 여기 쪽에 한 명 있나 본데? 제가 스크스였나, 그러면? 없네요. 내꺼. 아니다. 그래, 뭔가 이상했어. 이게 MK랑 손잡이랑 이게 이렇게만 있을 리가 없거든? 그 뭔가, 뭐지? 했는데, 혹시나가 역시나였구만. 좋아. 아, 보정기네. 아, 이런. 아, 뭔가 쎄하더라고. 쎄. AI가 많이 없어요. 있기는 있어요. AI는 어디를 가든 있어요. 있기는. 사람이다. 어? 얘 소형기 같은데? 챙길 거는 8배열 정도? 아씨, 하나 더 있네.
정확히 맞네요. 소음기. 괜찮아요. 후원 안 해주셔도 돼요. 사람이다. 올라온다. 오야, 뭐, 아니, 여기를 어떻게 바로 알고 이렇게 오냐? 잠깐만! G8714? 이 닉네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왜 다 닉네임이 G로 시작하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나머지는 뒤에 있는 거야, 혹시? 씨, 안 되는데, 이러면 내가 들어갈 때가 힘들 텐데. 이게 지금 걸치거든요, 여기가? 한번 걸치고 가자. 일단 산인데, 저기 있다. 아씨! 와, <laughs> 옆으로 다 나갔네? 일단 저기가 있다는 거는 이쪽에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내려갑니다. 1층 가요, 1층. 여기 안 걸치네? 여기로 가야겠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갑바가 48이네.
어디야? 아! 4명 남았으니 다 지금 치콜리트 하고 있는데. 아니다, 화면 보셨네요? 응, 이거 하나 먹어. 하나. 이놈은 어디 있을까? 폰 썼다가 패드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방송 때문에 바꾼 거예요. 제가 안드로이드 쓰다가 아이패드 쓰는 게. 방송 때문에 지금 이거를 바꾼 거예요. 이거 화질이 안드로이드보다 이게 훨씬 좋아서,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꿨어요. 어디야, 얘? 저쪽 반대편에 숨어있나? 주변 소리 안 나는 거 보니까 저쪽에, 여기, 이쪽에 있나 보다. 이거 40 초반이에요. 40 초반. 저는, 아, 저기 뒤에 있네. 제제! 아, 따따따따따따따따.
빠빠빠빰빠밤 빰빠밤.